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쯔망입니다. 여러분들께 저번에 소개드렸던 시즌 십이 두 번째 정수 조각가와 요셉 그리고 기계공에 대한 스킨 이미지를 영상으로 보여드렸었는데요. 오늘 드디어 이 세 가지의 스킨들의 모션과 특수효과 그리고 인게임 플레이 영상까지 공개가 되었는데요. 그럼 과연 어떤 모습으로 출시가 되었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의 체스말들이 등장을 하고, 오, 이거를 조각칼로 베어서 멋있게 등장하는 모습이네요. 옆모습, 뒷모습까지, 그리고 체스말들로 이렇게 체스를 놓는 모습까지. 오, 어, 두 개의 체스말들이 보이고 있고요. 자, 이게 합쳐지면서 황금색으로 변하는, 아, 이게 풀존재감 스킬인가 보다. 이게 그러면, 어, 이게 그러면은 풀존재감 스킬 황금 체스말로 변한다는 거네요. 어, 일단 인게임 플레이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왕님의 자태가 보이고 있는데요. 되게 고급스럽다 진짜. 와, 진짜 잘 만들었다. 그리고 이게 두 번째 조각상의 스킬이고요. 그리고 첫 번째 조각상의 스킬 모습, 그리고 조각칼을 던지는 모습. 자, 원격으로 가능하죠? 이게 첫 번째 존재감 스킬입니다. 그리고 풀존재감 스킬이, 와, 황금색으로, 황금색으로 변했죠? 아까 영상 이미지에 보셨듯이 두 개의 체스말이 합쳐지면서 황금 체스말로 변하는 모습. 자, 두 번째는 요셉 스킨인데요. 제가 말한 대로 확실히 스킨의 느낌은 밝은 분위기의 스킨이 출시가 된 건 맞는 것 같아요. 약간 요셉의 색다른 모습이죠? 오, 뭐야. 와, 이게 스킨이 펜싱 컨셉이네요. 오, 요셉이랑 되게 어울리는 스킨이 나왔네. 아, 한 번쯤은 나올 법한 그런 요셉 스킨이 나온 것 같아요. 오, 스킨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인게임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형의 모습은 이렇고요. 눈이 파랗네요. 자, 사진기를 보시면은 펜싱 모자와 옷이 걸쳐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칼 손잡이 부분에 보시면은 푸른빛으로 보이시죠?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던 거. 저게 휘두를 때 효과는 아니지만 이제 인게임 내에서 계속 저런 효과를 보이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은 기계공 스킨. 네, 아, 너무 또 귀엽죠. 오, 와, <laughs> 아니 그냥 진짜 와. 네, 이렇게 옆모습 뒷모습까지. 어, 오리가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아, 아, 너무 귀엽다. 오, 오리가 튜브처럼 이렇게, 아, <laughs> 바람도 빠지네. 아, 진짜 너무 잘 만들었는데? 자, 외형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물안경과 모자, 어깨에 오리가 있죠. 그리고 해독하는 모습. 기계공 주변에 보시면은 특수효과가 보이시죠? 저게 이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물고기들과 물방울 효과들. 저것도 이제 그냥 인게임 내에서 계속 보여지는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스킨들의 모습들을 한번 만나보았는데요. 이번 스킨은 조각가가 일단 황금 스킨답게 정말 이쁘게 잘 나온 것 같고, 나머지 스킨인 요셉과 기계공 스킨도 모두에게 인기를 끌 것 같은 좋아할 만한 스킨이 출시된 것 같습니다. 다음 정수 패치 때 한국 서버에 등장한다면 지갑 털린 소리가 아마 여기저기서 들릴 것 같은, 네, 그런 <laughs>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쯔바.